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은혜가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가 드리는 것이 작아 보여도 그 안에 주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이 담기게 하옵소서. 십일조를 드릴 때마다 하늘문이 열리고 쌓을 곳이 없는 복이 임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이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의 집에 양식을 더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 재정을 먼저 염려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의 필요 때문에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오늘의 필요가 하나님 나라를 더 깊이 바라보는 기회가 되게 하소서. 모든 것을 더하시는 주님께서 재정도 공급하시고 보호하시며 감사할 이유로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제가 느끼는 부족함은 많지만 이 말씀 앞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이 저의 목자이시기에 실제로 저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때에 채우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는 목자의 손길을 믿습니다. 재정의 문제 앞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주님이 책임지신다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주님의 은혜는 항상 넘치는 줄 믿습니다. 저의 재정이 넉넉해지는 이유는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시기 위함임을 기억합니다. 제게 물질을 채워주실 때 그것이 멈추지 않고 흘러가게 하옵소서. 나눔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복을 쌓아두는 자가 아닌 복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재정 위에도 은혜가 흐르게 하옵소서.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음이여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제가 원하는 것은 세상의 부요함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공의와 복입니다. 제 집안에 부와 재물이 머물게 하시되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가 머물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준대로 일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쓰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축복이 저의 삶 전체에 흐르되 그 복이 하나님을 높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재정의 축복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옵니다. 그 복을 주심을 감사하며 그 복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도 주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저의 마음과 재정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감사함으로 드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